잠언 24장 1절에서 22절. 악인의 형통을 바라보는 지혜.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14절 말씀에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는 구절을 통해 지혜를 얻고 살아가는 삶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잠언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지혜를 얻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무너질 때
또한 악인의 삶으로 살아가기보다는 의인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도 잠언 말씀을 통해 묵상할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을 찾게 되었고 불안한
많은 말씀들을 읽고 묵상하지만 잠언에서 언급하고 있듯이 그만큼 지혜를 얻고 살아가는 삶과 의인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오늘 말씀에서도 언급하고 있듯이 아무리 악인이 의인의 삶을 방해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통해 한 걸음 더 나아가고 한층 더 성장하게 되는 사람으로 나아가기를 바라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수많은 노력과 개개인의 삶 속에서 깨달음이 있어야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 실망, 배신하지 않으시는 분임을 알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믿고 따르고 하나님 한 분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된다면 우리의 삶에 지혜를 주실 것이고 의인의 삶을 살아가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삶에서 보여주실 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한 번 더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지혜와 의인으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 한 분만 붙들고 나아가는 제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